생각보다 충격적이죠? 안녕하세요. 지맘대로 리뷰하는 꽃단 채널 지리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애플 제품을 사용하시는데 그 이유는 저마다 다 다르겠지만 대다수는 최적화 혹은 다양한 앱, 그리고 그냥 애플이니까 뭐 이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이 보안입니다. 애플은 굉장히 보안을 강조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였는데요. 그럼 과연 애플 제품들은 애플이 광고하는 대로 보안이 정말 다른 브랜드 대비해서 훨씬 뛰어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애플 제품도 뭐 iOS, watchOS, iPadOS, macOS 할 거 없이 굉장히 보안상의 이슈가 많았습니다. 잘 믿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가장 이슈가 됐던 부분들을 좀 짚고 넘어갈게요.
지리고가 찔리고.
자, 이천십오 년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애플워치 보안의 구멍, 암호 없이 초기화 가능 이라는 기사인데요. 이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누군가가 애플워치를 습득하게 되면 뭐 강도나 절도 등에 의해서 탈취를 되거나 아니면 뭐 잃어버린 애플워치를 누군가가 주었을 때 비밀번호 없이 초기화가 가능하다는 내용이에요. 초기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서 여기 상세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전원 끄기 화면이 나타날 때까지 버튼을 누르고 전원 끄기 항목을 길게 누르면 내부 데이터를 초기화하겠냐라는 문구가 뜨고, 여기서 충전기를 애플워치에 갖다 대면 비밀번호 입력 없이 초기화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거의 뭐 드는 시간이 이십 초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렇게 초기화를 한 다음에는 쓰고 있던 아이폰에 연동해서 마치 자기 애플워치인 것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게 이에 대해서 씨엔엔 머니는 애플워치의 취약한 보안과 관련해서 애플이 보안과 사생활 보호에 강점이 있다고 자랑하는 점을 감안하면 이상한 조치다 라고 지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 에프비아이 아이폰 잠금 해제 성공, 애플 보안 구멍이라는 기사고요. 이천십육 년 기사입니다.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에프비아이가 예전에 총기 테러범이 쓰던 아이폰 파이브씨를 입수하게 돼요. 그래서, 어, 뭐 조직원들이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얻기 위해서 애플 측에다가 비밀번호를 풀어줄 것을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애플이 이것을 거절하게 되죠. 자기들의 고객의 정보를 함부로 알려줄 수 없다 이러고 이제 거절을 하게 되고, 에프비아이가 이제 열이 받아서 전문 인력들을 투입해서 일주일 만에 잠금을 푸는데 성공을 합니다. 뭐 물론 이제 전문 인력들이 투입됐다는 면에서는 뭐 이 정도면 보안이 훌륭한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 풀 수 있다라는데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보시면 이제 애플 맥OS 하이 시에라 보안의 구멍이라는 기사고요. 이것도 이제 맥오에스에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누구나 시스템 관리자 권한을 얻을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용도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데, 보시면 사용자 이름에 root, 알오오티라고 입력을 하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로그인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을 한 다음에 어, 접근한 사용자가 맥에 저장해 놓은 파일을 마음대로 볼 수도 있고, 뭐 삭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원래 원 사용자가 설정해 놓은 암호를 변경하거나 맥오에스와 연결된 애플 아이디 관련 정보를 얻거나 삭제, 변경도 가능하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이 맥오에스 보안 하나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모든 애플 관련 기기들의 정보가 다 노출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아주 심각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포브스 기사입니다. 애플이 아주 멍청한 실수로 수백만의 아이패드, 아이폰 유저들을 위험에 빠뜨렸다라는 내용의 기사인데요. 좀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원래 아이폰은 탈옥을 하지 않고는 검증되지 않은 앱의 설치가 불가능하게 되어 있는데요. iOS 십이 점 사 버전 업데이트에서 이 부분이 뚫렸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iOS 십이 점 사를 업데이트한 아이폰, 아이패드 유저들이 해커들이 심어놓은 특정 링크를 클릭하는 것만으로 원치 않는 앱이 설치가 되고 이를 통해 개인정보 등이 유출될 수 있다는 내용이죠. 이 문제는 약 보름 만에 해결되기는 했지만 애플에서 이런 실수를 했다는 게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었습니다. 다음은 올해 사월 기사입니다. 아이폰 메일, 수신하기만 해도 폰이 통째로 해킹당한다? 좀 충격적인 제목의 기사인데요. 이 보통 저희가 스팸 메일이라고 하는 것의 위험성이 스팸 메일의 제목을 클릭하거나 첨부 파일을 다운받았을 때 원치 않는 프로그램들이 설치돼서 뭐 개인정보를 탈취해 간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우려스러운 건데, 이 아이폰, 애플 아이오에스의 기본 앱은 이보다 더 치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바로 메일을 수신하는 것만으로도 스마트폰 내부의 수많은 정보가 탈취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이게 이제 이천십이 년 아이폰 파이브 출시 때 공개된 아이오에스 식스에서부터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는데, 실제로 최초의 해킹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거는 발견된 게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는 그거보다 더 일찍부터 이런 해킹들이 존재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뭐 물론 차후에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이 부분이 패치가 되기는 했지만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죠. 자, 마지막으로 스카이박스 시큐리티의 이천이십 년 취약성 및 위협 트렌드 보고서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어, 지금 보고 계신 이 차트는 가장 취약한 브라우저, 인터넷 브라우저에 대한 조사 자료인데요. 보시면 이제 제일 아래 가장 취약한 브라우저가 구글의 크롬 브라우저고, 그 다음이 이 모질라 파이어폭스, 어, 뭐 굉장히 생소한데 외국에서 많이 쓰나 봐요. 그 다음이 애플의 사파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입니다. 뭐 그렇게 뭐 보안이 뛰어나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랑 비슷한 수준 정도이니까. 게다가 좀 더 자세히 보면, 어, 사파리와 크롬은 전년 대비 오히려 더 취약해졌어요. 뭐 아주 뭐 적은 수치이긴 하지만 전년 대비해서 오히려 더 취약해졌다라는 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거는 이제 가장 취약한 제품 리스트인데, 구글 안드로이드 기반의 기기들이 가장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고, 그 다음이 엠에스 윈도우, 그리고 뭐 나머지는 거의 뭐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근데 애플 iOS, 애플 맥OS, 애플 티비오에스 다 그렇게 뭐 엄청나게 보안성이 뛰어나다라고 보여지지는 않는다는 점. 생각보다 충격적이죠. 애플이 광고하는 만큼 애플 제품이 그렇게 넘사벽으로 보안이 좋은 제품은 아닌 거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을 적용해 보시면 보안을 좀 더 강화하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보안을 좀 더 강화해 보세요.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 방법은 제 내피셜은 아니고 아이티 보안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이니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너무 간단해가지고 좀 어이없으실 수도 있고, 알려드린다고 해도 아마 따라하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들이 좀 귀찮기 때문인데요. 귀찮음보다 보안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리고가 찔리고.
첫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포지티브 테크놀로지스의 사이버 보안 복구 책임자인 레이 앤 갤로웨이의 아이폰을 가장 쉽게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경우 비밀번호를 여섯 자리 조합으로 선택하여 사용하실 텐데요. 이 비밀번호를 열두 자리 조합으로 바꿔주는 방법입니다. 비밀번호 변경을 위해서는 설정으로 들어가 Face 아이디 및 암호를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암호 변경을 클릭해 주세요. 다시 한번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아래 나오는 파란색 암호 옵션을 눌러주십니다. 사용자 지정 알파벳 숫자 코드를 눌러주고 열두 자리의 암호 코드를 입력하시면 끝입니다. 다음은 아이클라우드 백업을 삭제하는 것입니다. 아이클라우드 백업 삭제를 위해서는 계정을 눌러주시고 아이클라우드를 눌러줍니다. 저장 공간 관리를 눌러주시고 백업을 선택합니다. 사용 중인 기기를 선택하시고 하단에 나오는 백업 삭제를 클릭하여 백업을 모두 삭제해 줍니다. iOS 십이부터 유출된 암호 감지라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를 통해 동일한 아이디와 비번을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들을 확인할 수 있고 혹은 유출 위험성이 있는 사이트의 아이디와 비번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버세이프의 씨이오인 오즈 알라씨는 한 개의 계정만 노출되더라도 모든 계정이 노출된 것과 동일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사이트에 다른 아이디와 다른 비번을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모든 사이트의 아이디와 비번을 달리한다는 건 불가능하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관리는 필요해 보입니다. 설정으로 들어가 암호를 선택 후 보안상 권장사항을 선택하게 되면 유출된 암호 감지를 활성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하시게 되면 현재 가입되어 있는 사이트 목록이 뜨게 되고 또 동일한 아이디와 비번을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웹사이트 암호 변경 등을 클릭해서 바로바로 아이디와 비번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이오액티브의 씨티오인 시설 세르도는 핸드폰을 도난당했을 경우 비밀번호 재설정 코드가 문자로 오는 등 중요 정보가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잠겨있는 동안 접근 허용을 최소화할 것을 권장합니다. 설정으로 들어가 Face 아이디 및 암호를 선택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하단에 잠겨있는 동안 접근 허용이라는 항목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필요없는 부분들을 다 비활성화를 해주시게 되면 잠겨있는 동안 불필요한 정보가 노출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을 사용하시다가 중고로 판매하실 경우 개인정보를 모두 깨끗이 지우고 판매하시는 것입니다. 아이폰 초기화에 대해서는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테니까요. 여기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사소하지만 또 잘 알려졌지만 상대적으로 잘 지키기는 어려운 보안 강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한번 살펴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아이폰 보안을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기본적으로 그냥 편안함을 포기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편안한 것은 해커들에게 해킹하기 편안함을 제공하는 것일 테니까요. 불편하더라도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방법을 적용하셔서 아이폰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